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에오니움 종류 한 가지 보여드립니다. 제가 할로윈하고 흑법사하고 몇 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 또 조금 다른, 어, 다른 모습의 그 요즘 참 에오니움들이 굉장히 예쁜 시기입니다. 그래서 요, 요 앞에 있는 지금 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요 식물은 할로윈입니다. 할로윈이 이렇게 물이 들어서 정말 거의 까맣다, 새까맣다 할 정도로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데, 할로윈은 또 속잎이 굉장히 초록한 모습이 보여주고 전체적으로 톤이 이제 붉은색 톤, 이게 물 들어가는, 어, 과정이, 어, 있어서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할로윈 특징은 약간, 어, 보송보송한 느낌, 그리고 숱이 약간 더 많은 느낌, 어, 잎장이 짧고, 어, 더 이렇게, 음, 촘촘한 느낌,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것이 할로윈이고, 또 뒤에 요 흑법사는, 어, 조금 더 반들거리고, 그리고 이름처럼 정말 새카맣고, 어, 약간 잎은 약간 성글고, 그리고 철화보다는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나뉘어서 군생이나, 어, 이런 모습이 많습니다. 흑법사하고 할로윈 오늘 비교해서 이렇게 살짝 보여드리면서 거의 작은 사이즈? 작은 사이즈지만 이렇게 예쁜 아이도 또 있다는 거 보여드리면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